달서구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청동기 시대 제단과 입석이 발견된 지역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발굴 조사에서 입석을 중심으로 장방형 석축 기단이 축조돼 있는 것이 확인됐습니다. 석축 기단 주변의 무문 토기편들을 근거로 한국 최초의 청동기 시대 제단임이 밝혀지기도 했습니다. 문화재청은 이듬해인 천구백구십팔 년 진천동 입석을 사적 제사백십일 호로 지정했고 이 일대는 이천 년 이후 유적공원으로 조성됐습니다. 달서구가 용역을 통해 진천동 입석이 있는 선사유적공원에 대한 종합정비 개발 계획을 수립했습니다. 지난 칠월부터 진행된 용역 결과에는 선사유적공원에 대한 보존 처리 계획과 사유지 매입 계획, 공원 내 산책로 조성과 조경 계획, 관리실 조성 계획, 유적 주변 정비 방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달서구는 이 방안을 기반으로 공원 내 산책로 조성과 주변 정비, 입석 보존 처리를 통해 문화유산의 보존에 적극적으로 대처한다는 계획입니다. 또 문화재청과 협의해 사적의 보존과 유적 주변 환경 개선을 통해 인근 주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고 지역 주민들이 많이 찾을 수 있는 문화 공간으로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. 티브로드 뉴스 천혜련입니다.